아직도 쇠미역을 데쳐서 초장에만 찍어서 드시나요? 맛나요리가 새로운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쇠미역으로 밑반찬으로 해서 오래 먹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쇠미역을 두 다발을 준비를 했어요. 네, 800g 나갑니다. 네, 요걸 가지고 맛난 요리를 할 건데요. 먼저 쇠미역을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3리터의 물을 부어서 물을 끓여줄게요. 네, 지금 이제 물이 끓고 있는데요. 뚜껑을 열고 천일염 반 컵을 넣어주고요. 소금이 잘 녹을 수 있게끔 해주고, 네, 소주를 한 컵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쇠미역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쇠미역을 이렇게 넣어서 한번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 바로 건져줄 거예요. 이거는 끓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휘리릭 저어준 다음에 찬물에다가 건져주면 됩니다. 이렇게 찬물에다가 건져서 바로 이제 헹궈 줄 거예요. 이렇게 찬물에다 헹궈 주는데요. 제가 이렇게 지금 묶음을 풀지를 않았어요. 네, 요대로 하는 게 좋아요. 일단은. 네, 여기 지금 이제 깨끗하게 다 헹군 다음에 이렇게 끈을 묶었던 거를 여기를 잘라주세요. 잘라주고 여기를 잘라내 줍니다. 요거를 요대로 이제 가지런하게 여기 이제 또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헹궈서 건져줍니다. 이렇게 건져지는 이유는 먹기 좋은 크기로 알맞게 잘 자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다 헹궜기 때문에 이제 바로 요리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이제 지금 깨끗하게 이제 씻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물기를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물기를 좀 짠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제 물기를 다 빼주고요. 이렇게 이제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쫙 접으면 이렇게 반이 딱 되지요. 네, 그러면은 또 이렇게 또 반을 이렇게 딱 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 한 5cm 정도 되게 잘라주세요. 쇠미역은 곰피라고도 하고요. 이제 물미역이 좀 겨울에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쇠미역인데요. 쇠미역이 나오는 제철이 있어요. 2월에서 3월 정도에 이제 나오는데요. 지금 이제 또 쇠미역이 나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쇠미역 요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빈 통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고요.
네, 이제 이렇게 곰피를 지금 적당한 크기로 좀 잘 잘라 놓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곰피는 보면은 또 이렇게 제철에 제가 항상 보면 제철 요리를 하기 때문에 제철에 나오는 재료들을 가지고 그때그때 또 먹는 것도 좋지만 또 먹고 싶을 때 못 먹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보세요. 이게 이제 쇠미역이 이렇게 보면은 곰피가 이렇게 구멍도 뽕뽕뽕뽕 나서 미역하고는 조금 다르지요. 네, 그래서 이 쇠미역은 보면 1월에서 3월에 3월이 제철이거든요. 그래서 쇠미역은 보면 혈관 건강에 좋고 뼈 건강에 좋고 시력 개선에 좋고 간 건강에 좋아요. 특히 노폐물과 독소를 몸 밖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변비 예방에 좋고요. 특히 임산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이 쇠미역에는 엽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태아의 성장이나 발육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쇠미역을 준비를 했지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것이 들어가는 게 정말 좋아요. 요거만 그냥 해도 되지만, 네, 제가 바로 청양고추를 준비를 했어요. 청양고추를 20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요거를 다듬어서 넣어줄 건데요. 20개인데 150g 나갑니다. 매콤한 거 싫어하시면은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이 청양고추 대신에 풋고추를 넣으셔도 됩니다. 아사기 고추를 넣으셔도 되고요. 특히 여름에 우리가 입맛 없고 할 때 곰피를 이렇게 청양고추도 넣고 해서 먹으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입맛도 싹 살아나고 또 건강에도 좋고. 고추는 큼지막하게 한 3등분 정도 되게 썰어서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하나씩 건져서 또 쇠미역하고 같이 먹으면 아주 좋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 이제 다 넣어줬지요. 소주를 반 컵만 넣어주세요. 네, 반 컵 넣어주고요. 그리고 매실청을 반 컵을 넣어줘요. 이렇게 두고요. 냄비에다가 물을 500ml를 넣어줘요. 그리고 양조간장도 500ml를 넣어줘요. 그리고 설탕을 한 컵을 넣어서 그리고 불을 켜줘요. 이렇게 해서 일단 이제 설탕을 녹여주면서 네, 이렇게 소스를 끓여줍니다. 네, 지금 간장물이 지금 끓고 있는데 여기다가 식초 한 컵을 넣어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끓으면 이제 바로 식혀줄게요. 네, 지금 이렇게 이제 팔팔팔 끓잖아요. 그럼 이제 불을 꺼주세요. 꺼주고 이 물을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식혀서 그 다음에 식으면 곰피에다 부어줄 거예요. 네, 이제 소스를 다 식혀왔기 때문에 이제 소스를 부어줄게요. 네, 그럼 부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부어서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매실이랑 소주하고 이렇게 부어놨기 때문에 이게 물러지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탕도 한 컵 넣고 식초도 한 컵 넣기 때문에 이게 또 엄청 시거나 그러지 않아요. 새콤달콤하지가 않아요. 적당한 단맛에 적당한 새콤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습니다. 장아찌는 이렇게 담그는 게 최고예요. 이렇게 놓고 또 누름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관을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이제 냉장고에 넣어 놓으면 되고요. 요즘은 아직 선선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냥 실온에다가 밖에 이렇게 베란다나 이렇게 좀 시원한 곳에다가 두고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오래 보관해서 드시려면은 김치 냉장고나 또는 이렇게 보관을 해놓고 여름 내 또 곰피가 나오기 전까지 해서 맛나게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난 쇠미역 장아찌를 한번 맛을 볼까요? 어때요? 맛있겠죠? 네, 여기다가 또 이렇게 청양고추를 곁들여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짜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청양고추하고 청양고추 하나하고 해서 제가 맛을 볼게요. 역시 청양고추를 넣어서 먹는 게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먹어도 오돌오돌하니, 그리고 청양고추에서 매콤한 맛이 우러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하지 않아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전혀 비리지 않아요. 비린 맛을 잡기 위해서 먼저 소주를 넣고 살짝 데쳤잖아요. 그리고 소주를 넣어놨기 때문에 전혀 비린 맛이 안 나고 아주 맛있어요. 오늘 쇠미역을 가지고 밑반찬으로 오래 먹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